자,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올바르게 알려주는 말씀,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여러분 크게 능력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면서 깨달은 것은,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다 할지라도 진리를 깨닫지 못하면 사람들은 갇혀 사는구나. 갇혀 살아. 율법에 갇혀 살고, 또 괴로움에 갇혀 살고, 죄악에 갇혀 살고, 우상에게 갇혀 살고, 물질에 얽매이고, 또 내 마음에 불안한 마음과 염려와 의심에 매여 가지고 굉장히 슬픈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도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뭐에 갇혀 있는가, 뭐에 묶여 있는가를 잘 확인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풀려지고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을 보면 예수님이 주 인물로 등장하지만 오늘 여기에는 부자 관원이라고 나와 있어요. 마태복음에서는 부자 청년이라고 나와 있고, 이 부자 청년이, 이 부자의 관원이 인생을 살아도 자기 마음속에 즐거움이 없는 거예요. 정말 열심히 인생을 살아왔는데 마음의 즐거움과 기쁨이 있어야 되는데 기쁨이 없는 거예요. 즐거움이 없는 거예요. 하도 답답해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에게 그 답답한 마음, 괴로운 마음, 슬픈 마음, 묶여져 있고 갇혀져 있는 마음을 풀어보려고 예수님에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그렇게 질문을 던진 거예요. 오늘 18절에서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18절에 보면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뭘 얻는다고 그래요? 영생을 얻으리까? 열심히 살았습니다. 또 자기 나름대로는 세상적으로 좀 상위권에 위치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무언가 꽉 매여 있고 답답한 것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찾아와서 무엇을 해야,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영생을 얻으면 내가 갇혀있고 묶여있는 것들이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거라고 하는 마음은 가지고 예수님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다음 절에 물어본 거예요. 여기 오늘 본문의 지금 핵심 포인트가 영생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러면서 다음 절에 가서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예수님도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왔습니다. 우리 인간들의 죄 때문에 죄 문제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지시며 피 흘리시기 위해서. 그래서 나를 선하다 하지 말라.
그러니까 선한 분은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그렇게 자기가 예수님이 얼마든지 선하신 분이고 선한 말을 할 수도 있는데 불구하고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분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다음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다음 절에 보니까 내가 계명을 안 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네가 계명을, 이 계명을 다른 말로는 율법이라고 그러잖아요. 율법을 얼마나 열심히 지켰는지 율법을 네가 알지 않느냐, 알지 않느냐. 그러면서 네가 율법을 예수님이 쭉 해주니까 다음 절에 이 부자 관원이 뭐라고 말하는가 보세요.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어려서부터 이 계명을, 율법을 다 지켰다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고 계명을 다 지켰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속에는 뭐가 없어요? 기쁨이 없는 거야. 즐거움이 없는 거야. 천국에 이 기쁨이 없는 겁니다. 삶의 갈증을 느끼며 뭔가 묶여서 율법에 묶이고 계명에 묶여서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다 지켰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그렇게 이 부자 관원에게, 마태복음에서는 부자 청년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뭐라고 말하는지 다음 절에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한 가지 부족한 것이 다르죠. 그 한 가지 부족한 것이 바로 뭘 말할까? 여러분, 문자적으로 보면 이 말씀이 안 풀립니다. 저도 32년 동안 목회하면서 이 말씀을 몇 번 전했는데 전부 다 문자적으로 전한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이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눈이 열려서, 아, 이 말씀이 참된 뜻이 무엇인가? 한 가지 부족하다는 것은 이 부자 관원이 계명을 다 지켰잖아요. 그런데 그 우절에서 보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말씀을 안 지켰다는 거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한 가지 부족한 것이 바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십계명 전체의 이 계명, 십계명 전체의 다섯 번째에 있는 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야 부모를 공경하는 거로 성경을 말하는 거예요. 전부 다 10계명이 다 포인트가 그 첫째 되는 계명이, 여러분 한국교회에서는 자기들이 임의로 1계명에서 4계명이 첫째 계명이다, 5계명에서 10계명까지가 둘째 계명이다 그러는데, 여러분 원래 원문에도 그렇고 10계명은 다섯 계명씩 10계명을 이렇게 정확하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다섯 번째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계명이 핵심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말라기서 2장 10절에 있는 말씀도 보면 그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굉장히 많이 나오지만 대표적으로 여러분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여러분, 육신의 아버지는요 얼마나 많아요. 세상 천지의 아버지들 아니에요.
근데 바로 영의 아버지는 바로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아버지께서 천지 만물을 지었다고 그러잖아요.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는, 이 언약은 바로 십자가의 복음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23장 9절에 있는 말씀도 얼마나 자세히 나와 있는지. 마태복음 9장 23장 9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땅에 있는 자를 뭐라고 그래요? 아버지라고 하지 말라. 육신의 아버지는 맞지요. 근데 성경에서 나오는 이 아버지를, 육신의 아버지를 가르치는 말씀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전부 다 하늘에 있는 아버지를 말하는 거예요. 영의 아버지를 말하는 겁니다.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몇 분이래요? 세상에 아버지가 얼마나 많아요. 근데 그 육신의 아버지를 말하는 게 아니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그래서 그 부모를 공경할 때 영생을 얻는 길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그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바로 무엇을 말하냐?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진리를 짊어지신 것을 받아들이는 걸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그렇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바로 너는 십계명을 다 지켰는데 한 가지가 부족하다. 내 부모를 공경하지를 않았다. 육신적으로는 내가 율법을 다 지켰는지 모르지만, 계명을 다 지켰는지 모르지만 한 가지 내 부모를 공경하는 건 모르고 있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그 20절 쭉 보면 중반절 22절 중반절으로 쭉 넘어가면 뭐라고 나오냐면, 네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라. 내게 있는 것, 이 부자 관원에게 있는 게 뭐죠? 부자 관원에게 있는 걸 팔으래, 팔아. 그러니까 팔으라고 그러니까 아, 돈을 가지고 있는 걸 다 팔으라고 이렇게 문자적으로는 그렇게 설명이 됩니다. 근데 그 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게 가지고 있는 거, 내가 가지고 있는 율법을 가지고 있잖아요. 내게 가지고 있는 율법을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버려라. 버려라를 이렇게 팔으라고 그렇게 말한 거예요. 내게 가지고 있는 율법을 버려라. 버려야만이 하늘의 보화가 내게 있다 말씀하면서 네가 율법을 버려야만이 내 안에 복음을 받아들이는 거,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거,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는 그 믿음이 바로 내게 가지고 있는 걸 다 팔았다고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네가 율법을 버려버리고 진정한 복음을 받아들여서 가난한 자에게도 진리를 알려줘라. 진리를 알려줘라 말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 32절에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어요. 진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데, 여러분 요한복음 14장 6절에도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리 안에 들어가서 여러분이 살아야만이 내가 갇혀져 있고 묶인 것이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렇게 이제 가난한 자에게 팔아 나눠주라는 것은 바로 물질을 팔아서 물질을 갖다가 나눠주라는 말이 아니라 진리를 가난한 자에도 알려줘라. 왜? 그래야 묶여있는 게 풀어지고 갇혀있는 데서 나올 수가 있으니까. 얼마나 놀라운 말인지 몰라요. 여러분, 다음 절에 그래 뭐라 그랬어요? 다음 절에 보니까 이 사람이 뭐래요? 아예 쬐끄만 부자가 아니라 아주 큰 부자임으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뭐했대요? 근심한. 여기 부자라는 말을 율법을 지금 비유한 거예요. 계시되어 있는 말씀이고 비유로 지금 말씀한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 모를 뿐인 거예요. 큰 부자는 뭘 가지고 있다고요? 율법을 가지고 있으므로, 율법을 가지고 있으므로 예수님 말씀을 듣고도 뭐예요? 심히 근심하는 일이 딱 벌어진 거예요. 여러분이 율법으로 살면, 여러분이 세상에서 여러분의 의로 살고 여러분이 힘쓰고 노력하는 삶을 살면 끊임없이 근심과 염려와 또 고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거기에 고통 속에 갇혀있는 사람, 심히 근심에 고민에 갇혀있는 사람을 건져주기 위해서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음 절에 그래서 뭐라고 했을까? 다음 절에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재물이 있는 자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 중에도 재물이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재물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나라에 못 들어가면 예수 믿을 필요 없죠. 어? 여러분 어때요? 우리 교회도 재물이 많은 사람이 있는데 우리 교회 말고도 또 서울의 큰 교회는요, 재물이 얼마나 많은지. 재물이 있는 사람들은 다 팔아가지고 다 나눠주고 거지로 살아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문자적으로는 그렇게 지금 말씀하잖아요. 근데 그 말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재물은 뭘 가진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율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음 절에 뭐라 그러죠? 다음 절에 그랬어요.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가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고 그러잖아. 여러분, 낙타가 얼마나 큰 짐승이에요. 그 큰 짐승이 바늘구멍으로 어떻게 들어가? 못 들어가죠. 근데 부자는 더 어렵대. 낙타보다 더 어렵다고 그래, 부자는. 그러면 부자 될 필요 없잖아요. 여러분 가지고 있는 거 다 갖다 바치고 여러분 다 나눠주고 오세요. 그래야 하늘나라에 들어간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죠. 그 여기 낙타라는 것은 그 낙타에게 비유를 준 이야기는 뭘 말하냐면, 낙타는요 별 쓸 게 없어. 짐을 잔뜩 등허리에 짊어지고 산을 넘어다니고 먼 길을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낙타가 많은 짐을 싣고 왕래하는지. 그러니까 낙타를 비유한 것은 율법을 가지고 살면 하늘나라에 절대 들어갈 수 없다. 부자는 더더욱, 부자가 누구라 그랬죠? 율법을 가진 자. 율법을 가진 자나 여러분이 무거운 짐을 진 사람, 율법으로 사는 사람들은 무거운 짐을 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러잖아요. 내게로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는 여러분 율법으로 살면 전부 무거운 짐을 지고 갇히고 묶이고 얽매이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가르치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다음 절에 그러잖아요. 다음 절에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다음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누가 구원을 얻냐 이거요. 27절에 보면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뭐인데요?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사람이 할 수 없는 거 너무 많잖아요. 아무리 율법을 지킨다고, 자기가 아무리 노력하고 수고한다고 자기가 하늘나라 들어가고 영생을 얻고 하늘의 기쁨을 얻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할 수 없으되 자기가 노력하고 율법을 지키고 계명을 다 지켰다 할지라도 너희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만 하실 수 있다고 말하면서 29절로 가면서 정확하게 그 말씀을 풀어줍니다. 29절을 너무 중요하니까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누구를 버리래요? 누구를 버리라고 그랬어요? 예, 전부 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버리라 그러니까 문자적으로 이 말씀을 보고 이단들은 전부 다 한결같이 야 집도 버리고 재산도 버리고 야 형제도 버리고 부모도 버리고 그리고서는 전부 다 와야 이 땅에서 100배의 복을 주고 영원한 영원한 영생천국에 들어간다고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게 가르쳐요. 실제 그렇게 가르친다니까. 이단에 있던 사람들은 잘 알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그래서 부모도 버리고 이단에 빠진 사람은 부모도 버리고 형제도 버리고 집도 버리고 뭐예요? 다 단체 생활하도록 만들어. 어? 그런 거 봤어요? 봤어요. 근데 이 말씀이 전부 다 뭘 말? 영생과 율법을 말하고 있어요. 영생과 율법을 말하는 메시지인데 영생에 들어가면 천국의 기쁨을 누리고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여러분이 묶여있는 게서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말씀을 예수님이 지금 부자 관원에게 말씀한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그러면 뭘 말하냐? 다시 한번 보겠어요. 이 말씀을 29절을 다시 한번 보겠어요. 29절 보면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다. 버렸다는 것은 버리면 이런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지. 왜 부모를 버리라고 그래? 왜 형제를 버리라고 그래? 그게 버린다는 것은 여러분이 집에 가서 부모나 형제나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가서 율법을 사는 걸 버리라는 말이에요. 전부 다 율법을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내 집에 가서 형제들에게 부모에게 율법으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다 여러분 도낀 객긴 아니에요. 다 우리가 죄를 짓고 다 약점이 있고 참 약점이 있을 때 가족들이 서로 보완해서 아름다운 가정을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아버지가 좀 잘못했다고, 자식이 잘못했다고 율법은 계속 정지하고 비판하고 험담하고 공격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나라 돌아가는 모든 일도 전부 자기는 엄청나게 뭐가 묻었어? 개똥이 묻었어. 개똥이 묻었는데 내가 말하는 게 의롭다고 막 싸우고 난리 나잖아요. 그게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가 다 똑같아. 그 율법과 복음을 정확하게 모르면 계속 가정에서도 정죄하고 심판하고 싸우고 다투고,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네, 자기도 잘못한 것이 있는데 계속 자기 가족들을 정죄하고 심판하고 비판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아요. 그런 걸 버린 자에게는 하나님이 내세에 배나 받되, 오늘 30절 마지막 절에 배나 받되, 마태복음에서는 100배의 복을 받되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다 영생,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을 가르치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문자적으로 풀면 이걸 해석할 길이 없는 거야. 우리도 해석을 못 해가지고 엉터리로 그동안 가르쳤는데 이 엉터리 가르친 것이 이제서야 눈이 열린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는 복음으로 살아야 되는구나. 십자가의 복음으로 사는, 이 복음으로 사는 핵심의 요지는 주님이 나를 위해서 여러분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무참히 피를 흘리시고 고통을 받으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이 영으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모시는 삶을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그 마음으로 믿는 사람이 바로 영원한 영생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요, 진실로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누구를 따라 믿는 게 아니라, 누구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에 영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으로 믿을 때 여러분 진짜 믿는 것이 되고 복음으로 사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사는 삶은 자꾸 덮어주는 거예요. 이해하는 거예요. 나도 잘못하니까 내 아내도 내 남편도 내 자녀들도 내 형제들도 덮어주는 거예요. 10번을 잘못했어도, 아니 70번씩 70번을 잘못했어도, 아니 100번을 잘못했어도 용서해 주시고, 왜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다 용서해 줬으니까. 그러니까 그 허물을 들춰내지 아니하고 용서해 주시고 덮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가를 말씀하시며, 그분을 믿을 때 여러분이 진정한 자유, 묶여져 있고 갇혀져 있는 게 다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